경기장을 찾아주신 축구팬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그 네 개 경기 네 개 있으면 되죠.
안녕하십니까. 청주FC 행정팀장 우경락입니다.
반전까지 다 맞춰야 되니까. 부탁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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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우리 심판진 여러분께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선수단 입장!
제가 대학을 입학한 게 이천구 년인데요. 가장 가까운 축구팀의 경기가 어딘지 찾다 보니까 청주랑 천안이 제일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청주 경기를 보러 왔고 서포터즈 형님들도 만나고 사무국 형님도 만나고 해서 그렇게 인연이 시작되게 되었어요. 예, 그렇게 해서 한 해 정도는 열심히 서포터즈를 도와주고 그러다가 사무국에 결혼이 생겼을 때 기회를 주셔서 들어오게 된 것 같아요.
뒤에서 좀 묵묵히 혼자 하시는데도 열심히 해주시고 저희 입장, 선수들 입장에서는 진짜 고마운 분인 것 같아요.
많이 힘들어 보이죠. 제가 엄청 많이 힘든데 네, 그만큼 더 열심히 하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좋긴 좋은데 걱정 없고 하지만 신성현 선수가 나오고 이십팔 번 내년에 조금 고생 덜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다 보면 언젠간 좋아질 텐데.
다 와간다. 좀만 힘내자.
일곱 개 맞잖아.
여덟 개 아니었어요?
일곱 개였어.
일곱 개요? 바퀴가 문제가 있어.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음, 사실 이런 거 취재를 나오신다고 했을 때 많이 부끄러웠던 게 저뿐만 아니라 지금 케이 쓰리에 있는 많은 분들, 그리고 케이 쓰리가 아니라고 해도 그 어느 구단, 어느 사-, 어느 프런트도 다 고생들을 하고 있는데 그게 제가 대상으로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부끄럽고 민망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저희 팀을 조금이나마 더 알리고 인식의 변화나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제 청주에프씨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케이 쓰리 리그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Crossroads and problems tonight.